장민호와 함께한 결혼식 날의 다정한 신부, 세상을 멈추게 한 순간. 따스한 빛과 잔잔한 음악이 가득한 공간 속에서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에게뿐만 아니라 수많은 팬들에게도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그러나 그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 것은 바로 신부의 등장, 섬세하고 온화하며 인생을 함께하기로 선택한 그 남자의 곁에서 빛나는 여성의 모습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예식장에 들어설 때 세상은 마치 멈춘 듯 진심 어린 깊은 사랑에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장민호의 신부는 연예계에서 잘 알려진 인물은 아니지만 그녀의 소박함과 부드러운 아름다움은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순백의 드레스는 그녀의 가녀린 몸매를 은은하게 감싸고 부드럽게 묶인 머리카락은 아침 이슬처럼 맑고 순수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그녀가 신랑을 향해 다가가는 발걸음 하나하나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고 진심 어린 사랑이 담긴 차분한 여인의 기품이 배어 있었습니다. 결혼식 내내 장민호가 신부를 바라보는 눈빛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무대 위 스타가 아닌 한 남자로서 사랑하는 여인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는 깊은 애정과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을 부드럽게 잡았을 때 신부의 얼굴에 피어난 미소는 마치 봄 햇살처럼 따뜻하고 환했습니다. 그것은 사랑받고 기다림 끝에 만난 인연을 확신하는 여인의 미소였습니다. 과장된 말이나 화려한 행동 없이도 그녀는 그날의 결혼식을 조용히 빛나게 했습니다. 부모님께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신랑이 감정에 북받쳐 말을 잇지 못할 때 손을 살며시 꼭 잡아주는 그녀의 작고 섬세한 몸짓 하나하나는 온화하고 깊이 있는 여인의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장민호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바로 그 사람임을 모든 이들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신부가 특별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장민호와의 조화로운 공감대였습니다. 눈빛, 미소, 삶의 태도까지 두 사람은 서로를 과하게 표현하지 않아도 되는 사이였습니다. 사랑은 소소한 일상 속에서 다져졌고 그녀의 다정함은 장민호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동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은 여전히 존재하며 행복은 소박한 일상과 함께하는 사람에게서 온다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날 장민호 곁에 다정하게 선 신부의 모습은 오랜 시간 이어질 사랑과 완전한 동반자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두 사람의 사랑을 넘어서 세상이 바뀌어도 진실된 사랑과 평생 함께 걸어줄 누군가가 존재한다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